안녕하십니까. 유유자적 전원생활 티비입니다. 조상님들이 남겨준 산인데 보니까 두릅나무가 있습니다. 야, 올해 두릅 못 먹을 줄 알았더니 여기 자생하는 두릅이 있습니다. 좀 따다가 오늘 튀김으로 해 먹어 보겠습니다. 두릅을 먹을 수 있다니 올해. 여기도 있네요. 두릅을 그대로 따다가 튀김으로 해 먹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있고. 내가 왜 이걸 못 봤을까? 관리가 안 되다 보니까 오늘 산에서 건져온 두릅입니다. 이것을 오늘 튀김으로 해서 먹겠습니다. 튀김으로 맛 좀 보겠습니다. 짱가 비겨라. 너 먹을 게 아니다 짱가야. 아, 비겨 짱가. 너는 못 먹어 인마. 튀겨서 줄까? 올해는 맛도 못 보고 지나칠 뻔했던 두릅을 드디어 발견해서 조금이라도 맛을 보게 됐습니다. 이제 팔팔 끓고 있습니다. 삶아서 찬물로 씻은 다음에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아주 맛이 끝내주겠죠. 게다가 맥주 한 잔 곁들여 마시면 아주 꿀맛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올해도 거르지 않고 두릅을 맛볼 수 있게 되어서 아주 기쁩니다. 자, 이제 다 삶아진 것 같습니다. 이제 꺼내서 찬물로 씻어야겠죠. 자, 찬물로 이제 씻고서 이렇게 맛은 볼 수 있을 만큼 됩니다. 자, 두릅이라 두릅두릅 뚜뚜뚜뚜뚜 두릅 두릅을 맛봅니다. 자, 맥주 한 잔에 올해 처음 맛보는 두릅순 맛도 못 보고 지나갈 뻔했어요. 맥주와 두릅순. 음. 으, 맥주와 두릅 끝내준다. 이야, 운 좋게 올해 또 두 번째로 이렇게 두릅을 따왔습니다. 이걸로 전을 부쳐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두릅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침개 가루도 조금 넣고 바삭바삭하게끔.
너무 많이 넣었나? 뭐 밀가루나 비슷하네. 이제는 생강가루도 좀 넣고, 너무 많이, 많이 넣으면 안 되죠? 좀만 넣고 강황가루도 좀 넣겠습니다. 강황이죠? 카레의 원료인 강황 반죽을 해줍니다. 너무 되구나. 물 좀 더 넣자. 이렇게 튀김가루와 밀가루 그리고 생강가루 조금, 그리고 강황이죠. 카레의 원료인 강황가루 조금 넣었습니다. 두릅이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찬물로 씻어준 다음에 바로 튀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거무스름하게 우러나고 있습니다. 물로 한번 씻어줘야 되겠죠. 찬물로. 이야, 잘 우러나고 있습니다. 거의 다 데쳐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찬물에 퐁당 담그겠습니다. 이야, 맛있겠다. 자, 밀가루를 입혀서 튀겨보겠습니다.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. 야, 전이 맛있게 익는 소리가 난다. 지글지글지글지글. 이야, 노릇노릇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어우, 맛있겠다. 이야, 맛있게 보입니다. 이건 나머지는 초고추장으로 찍어 먹겠습니다. 조금 한 게 맛있구만. 이렇게 전과 회로 맛있게 먹고 밀가루 남은 것은 동그랑땡으로 해서 맛있게 먹습니다. 두릅을 세 번째 따라왔습니다. 또 조금씩 나와 있습니다. 따서 또 전을 부쳐 먹어야 되겠습니다. 음, 야, 계속 나오네. 먹을만 하죠. 으짜, 저기도 있고. 야, 어? 또 많이 컸는데 비가 와서 그런가? 순이 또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건 토종, 토종 두릅나무입니다. 자생지입니다. 오늘 세 번째 또 이렇게 두릅을 따와서 두릅전으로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짱가 저리 안 가? 저리 가, 짱가. 짱가 비겨. 이렇게 밀가루에 부침가루에 그리고 생강가루에 카레의 원료인 강황가루까지 넣어서 밀가루를 반죽해서, 아, 여기에 조선파도 좀 넣어야겠습니다. 여기에 좀 파도 썰어 놓고 해서 두릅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숭숭 썰어 넣어서 밀가루 반죽을 해서 두릅전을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밀가루에 부침가루에 골파에 생강가루에 강황가루에 그리고 계란도 하나 넣어서 이렇게 반죽을 끝냈습니다. 이제는 두릅을 이쑤시개로 끼워서 전을 부치도록 하겠습니다. 두 꼭지를 먼저 전을 부치고 있습니다. 이야, 맛있겠다. 지글지글지글 맛있는 소리가 납니다. 야, 이게 두릅전입니다. 이렇게 조상님 덕분에 조상님들의 음덕으로 토종 두릅 세 번째 이렇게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두릅전입니다. 두릅전이 아주 고소하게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야, 올해 못 먹을 줄 알았던 두릅을 세 차례에 걸쳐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두릅을 한번 이렇게 물로 삶는 물에 데치니까 아주 파란 물이 나오고 있죠. 이야, 두릅이 이렇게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두릅이 오늘 세 번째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릅전으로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. 자, 누룩 누룩 익어가고 있어요. 두릅이 이렇게 많이 전으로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찍어 먹어 보겠습니다. 아, 꿀맛이다 이것도.
봄의 진미 두릅은 정말 꿀맛입니다. 올해도 운 좋게 세 차례에 걸쳐 두릅전을 해먹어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